자, 시작합니다. 오늘도 Mirrors Edge. 잠깐 창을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크죠? 네, 좀만 더 늘려볼게요. 자, 저번에 이어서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루 종일 졸린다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Drake's organizing a rifle drop near the new CCC building. I'll keep you posted. Keep going.
자, 벌써 거의 한 챕터 6, 7 라인이에요. 자, 어디로 가야 되지? 자, 여기로 올라가는 거죠? 끊겼어, 잠깐. 아, 졸린 거요? 나 오늘 14시간 잤어요. 엄청 많이 잤어요, 진짜. 여긴가? 여기 아닌데? 어디야, 길이? 아, 아파. 여기구나. 여기구나. 진짜요? 아니, 어떻게 깨지는지를 내가 지금 모르겠어가지고. 어디지? 여기로 가야 되는 건가? 허! 여기 맞구나. 어느 정도 깨지는지 내가 모르고 있으니까.
Get away from him, Faith.
특수요원도 또 온다. 특수요원. 아, 여기죠? 어디야? 죽고 싶지 않아. 죽고 싶지 않습니다. 자, 어디로 가야 되는지 일단 한번 잠깐 볼게요. 아, 그래요? 흔들려요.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가, 씨. 아, 나는 저렇게 두 손 잡고 올라가야 되는데. 민첩한 놈들 같은 이놈.
Get away from him, Faith.
자, 여기로, 아, 저기 올라가는 데가 있네요. 여기. 여기에요, 여기. 아, 맞았어. 아! 저기로 올라가는 데가 있는데. 봤거든요, 내가 지금 방금. 올라가는 데 찾아야 돼요. 아, 어디냐? 어디야? 아! 계속 뒤통수 맞고 있어. 진짜 어디지? 설마, 여기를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오케이, 그렇죠. 이렇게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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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떨어졌어. 하, 다시 떨어졌어요. 아. 아유. 아이씨, 나 다시 떨어졌어요. 자, 한 방 갈기고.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자, 갑시다. 올라가고. 여기서 어떻게 가야 돼? 자, 넘어가나요? 여기죠? 떨어졌어, 떨어졌어. 자, 올라가요. 올라가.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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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도망가야 돼요. 여기야?
Keep going, Faith. Don't let up now.
맞다, 맞다. 아유, 죽었다, 죽었다. 너 멀다.
Get away from him, Faith.
그래요? 잠시만요. 요판 끝나 한번 봐볼게요. 잠깐만. 여기, 여기? 여기라고? 저기? 아, 그죠? 이쪽이라는 것 같아요. 올라가고. 그렇지. 자, 다시 한번 점프. 오케이, 올라갔습니다. 어우. 아. 오케이. 올라갔어요. 잠깐. 아, 이제 막혔어요, 막혔어요. 올라가고. 아, 여기 말고. 여기 말고, 여기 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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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디야? 여기 어디예요? 어때, 어때? 나랑 한 번 붙자고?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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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방종을 했다가 다시 할까요?
Get away from him, Faith.
어떡하지? 아, 나 지금 뭘 건드리고 있는지도 몰라가지고 아무것도 건드리고 없는데 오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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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두 놈이야. 아, 아, 아파요, 아파. 아, 다시.
Get away from him, Faith.
처음부터 뛸 때 여기로 뛰어야 돼요. 그래. 여기네. 난이도가 어렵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가는 거 맞는 것 같고요. 여기 올라가고, 네, 여기까지 맞고요. 여기서 어떡하냐는데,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잘 갔는데. 다시.
Get away from him, Faith.
아, 다 왔는데, 씨, 거기서 죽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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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아, 어. 아이고, 아이고. 아주 정신이 바짝 들 때 아주 어떻게 올라가야 되는지 이제 알았거든요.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고, 아, 이거 넘는 게 아니라, 또 맞았어요. 됐다, 됐다. 아, 이제 됐다, 씨. 아, 됐어요, 됐어요. 이제 도망왔습니다. 드디어 도망왔어요.
Fire officials have been attempting to put out the warehouse fire for hours now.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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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It is unknown how many casualties may be involved.
오케이. 자, 어떻게 된 것 같아요.
괜찮죠? 자, 점프.
We're gonna have to relocate that drop. I'll get onto Krieg. See if you can lose him.
점프! 아. 어디지? 또 와요. 아, 싫어, 싫어. 맞기 싫어. 호! 호! 자, 죽진 않았습니다. 죽진 않았어요. 씨. 아까부터 계속 노리는 데가 잘못 맞아가지고 지금 죽는 것 같아. 야, 좋아, 좋아, 좋아. 야, 야, 빨리, 빨리. 권총 내놔. 권총 내놔. 오케이, nice shot. 너 없어도 돼. 그래, 넌 약한 놈이야. 좋았어. 권총 또 내놔. Nice shot. 아, 역시 약자가 최고예요. 네, 세상은 약자를 이용하는 게임. 권총 하나 들만한 거 없나? 권총 들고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아, 이렇게 올라가도 되겠다. 한 손 총이 최고예요. 들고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Krieg's gonna drop the rifle inside the CCC building. It's around the corner. Should give you a good view of Gates' convoy.
올라가고 이쪽이죠? 자, 옆으로. 자, 옆으로 가야 돼요. 한 번에. 한 번에! 여기 아니구나. 저게 길이 아니었어요. 안 돼, 네. 한손총. 유유. 저렇게 가는 게 아니었어요. 아, 벽을 타고 갔어야 되나봐. 다시. 올라가고, 여기서, 네, 이렇게. 자, 괜찮죠? 다시 한번. 오케이, 도착. 오케이, 됐습니다. 자, 잠깐 기다려보죠.
자, 혹시 몰라서 네, 토렌트를 꺼봤어요 지금. 괜찮을지도 모릅니다.
Drake says Krieg's just stashed the rifle. It's at the top of the atrium you're about to reach.
받고 있는 건 없었다고 하지만. 아, 진짜요? 아, 끊김 괜찮아요 이제? 자, 이제 여기가 올라가면 되죠? 여기 아니지. 아, 진짜요? 아하. 그럼 이제 잘 나오는 거죠? 아하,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어디로 가야 되냐 이제는? 여기죠? <laughs> 아이고. 여기서 올라가는 건가? 야야야야야야야. 이게 아니었어요. 다시. 아, 여기에 올라간 이게 있구나. 올라왔고요. 여기에서 저기로 가야 되나봐요. 이렇게. 야야야야야야. 송출이요? 오케이, 됐다. 송출 설정할 때 제가 몇으로 했지? 잠시만요. 송출 설정할 때 그런 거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난? 고급 설정이란 것 자체가 있어요? 난 있는지도 몰랐는데? 어? 어디로 봐야지 있지? 일단 올라가보죠. 아, 이렇게 말고, 이렇게 말고. 나 어디로 떨어진 거야 지금? 엄청 잘못 떨어진 것 같아요. 자, 다시. 그거 어디서 봐야 돼요? 난 보는 줄도 몰랐네? 야야야야야야. 계속 계속 이상한 데 떨어진다. 이거 이렇게 갔다가 뒤로 가야 되겠다. 이렇게. 오케이. 그죠? 1000K 아래요? 잠시만요. 1000K 아래에 3000K 화질 사용하기라고 있지, 그건 없어요. 아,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내 녹화. 네, 서드사인님의 함정에 걸려서, 네, Alt tab 했다가 이렇게 됐어요. 이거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나?
비밀 발동. 자, 지금 보시면요, 요게 끝이에요. 요거 3000 화재 사용하기. 요거 말고 뭐가 더 있다고. 자, 이걸로 끝인 것 같아요. 다시 연결을 이어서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요걸로 녹화 종료를 한 다음에 다시 이어서 할게요.